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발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자신감과 카리스마가 있는 성격이지만 때로는 상대방에게 거리감이나 무관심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따뜻하고 친근한 모습을 보여주시고 호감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의 소모를 최소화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열정적이고 활동적인 성격이지만 때로는 너무 자신을 과도하게 쫓거나 강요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휴식과 안식을 가지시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큰 성공이나 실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모험심과 도전 정신이 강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신중하고 계획적인 행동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무모한 도전이나 투자는 피하시고 리스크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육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신뢰가 중요합니다. 당신은 지혜롭고 매력적인 성격이지만 때로는 상대방에게 비밀스럽거나 차가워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진심과 솔직함을 보여주시고 신뢰를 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정신적인 안정을 찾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깊이 있고 복잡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감정을 잘 풀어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감정적인 충돌을 피하시고 평온하고 조용한 분위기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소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뛰어난 직관력과 분석력을 가진 성격이지만 때로는 너무 조심스럽거나 보수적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나 변화에 대해 긍정적으로 대응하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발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재치 있고 유머러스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상대방에게 놀리거나 장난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진지하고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시고 호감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이나 수면 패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호기심과 탐험이 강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너무 무리한 일정이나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휴식과 영양분을 섭취하시고 건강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뛰어난 적응력과 융통성을 가진 성격이지만 때로는 너무 변화를 좋아하거나 무리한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소비를 자제하시고 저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성실하고 책임감이 있는 성격이지만 때로는 상대방에게 너무 까다롭거나 비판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관대하고 이해심을 보여주시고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인 문제보다는 정신적인 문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꼼꼼하고 세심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우울감을 쌓지 않도록 하시고 친구나 가족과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현실적이고 신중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에 대해 거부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적당한 변화나 도전을 통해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신뢰가 중요합니다. 당신은 충성스럽고 정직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상대방에게 너무 소극적이거나 의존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자신감과 독립성을 보여주시고 신뢰를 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다정하고 배려심이 있는 성격이지만 때로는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거나 희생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자신을 소모하거나 강요하지 마시고 적당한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노력하고 성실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너무 겸손하거나 소극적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이나 능력이 인정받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관대하고 활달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상대방에게 너무 소심하거나 수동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애정과 관심을 보여주시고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이나 수면 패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즐거움과 편안함을 좋아하는 성격이지만 때로는 너무 과식하거나 나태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운동과 영양분을 섭취하시고 건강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관대하고 너그러운 성격이지만 때로는 너무 낭비하거나 무리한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소비를 자제하시고 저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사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해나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는 말과 행동에 신중을 기하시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이나 수면 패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잠이 부족하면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적당한 운동과 영양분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이나 낭비를 줄이시고 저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나 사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리스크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감을 가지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호감을 표현하거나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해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이나 가족, 친구 등으로 인해 부담감이나 불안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취미나 여가 활동을 통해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이나 능력이 인정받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에 대한 탐욕이나 욕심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개성이나 매력에 끌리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과감하거나 직설적인 태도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열정적이고 활동적인 성격이지만 때로는 휴식과 안식이 필요합니다. 너무 자신을 쫓거나 강요하지 마시고 적당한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도전적인 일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모험심과 도전 정신이 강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신중하고 계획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회나 변화에 대해 긍정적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당신은 사교적이고 친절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상대방의 기분이나 생각을 잘 파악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관심과 배려를 보여주시고 솔직하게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인 문제보다는 정신적인 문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예민하고 섬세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우울감을 쌓지 않도록 하시고 친구나 가족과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현실적이고 신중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에 대해 거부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적당한 변화나 도전을 통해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밝고 쾌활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상대방에게 너무 자유분방하거나 무관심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애정과 관심을 보여주시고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인 활동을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성격이지만 때로는 너무 흥분하거나 과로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운동과 스트레칭을 통해 몸의 긴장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수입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신은 창의적이고 유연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너무 변화를 좋아하거나 무리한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제안에 대해 긍정적으로 검토하시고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독립적이고 리더십이 있는 성격이지만 때로는 상대방에게 너무 고집스럽거나 지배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존중과 양보를 보여주시고 협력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심리적인 안정을 찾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자신감과 의지가 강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거나 완벽주의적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부담감을 줄이시고 자신을 칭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큰 손해나 이익이 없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목표 지향적이고 실용적인 성격이지만 때로는 너무 조심스럽거나 보수적일 수 있습니다. 큰 변화나 위험을 피하시고 안정적인 투자나 저축을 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